일전에 라디오에서 읽었던 사연이 생각났어요. 남편 생일 선물로 드라이브 시켜주려고 하다 초장에 사고가 나는 바람에 그동안 몰래 연수받은 것도 다 허사가 돼버리고 속상했다는 사연 있었거든요. 참 아름답게 사시는구나 싶었습니다. 지난번엔 회사에서 마니또를 하는데 상대로 부장님을 뽑아서 부장님 가습기 물을 매일 채워드린 분이 계셨어요. 그게 그렇게 가슴이 뛰고 즐거웠다고요. 나중에 부장님이 그 물 다 버린 거 알았지만요. 어쨌든 누군가의 행복을 빌어주면 상대방은 물론이고 스스로도 행복하게 해주는 건 틀림없는 것 같아요. 대단한 걸 도모하기보다 그저 산책길에 동반자가 돼주는 거, 주머니에 핫팩을 하나 넣어주는 거, 뭐 그런 거지요. 행복한 인생 뭐 별건가요?